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좋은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이 새벽에 엎드려 싸우니 오늘도 말씀으로 저희를 가르쳐 주시고 또 하늘의 권능을 더해 주셔서 주신 말씀 넉넉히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께 드릴 말씀이 있어 새벽을 깨워서 엎드려 간구하는 교대의 모든 간구도 하나님이 흠향하시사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뜻대로 반드시 응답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오십일 장 우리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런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하여 고린도 전서 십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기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러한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들을 깨우치기 위하여 우리가 정말 복된 삶을 살기, 살도록 지나간 역사를 다 기록하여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들과 민족은 왜 그들이 그와 같은 복을 받게 되었는지를 자세히 기록하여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버림받고 징계받은 사람들과 민족들은 왜 그들이 버림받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기록하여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들을 교훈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나간 역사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지나가는 역사에서 무엇을 성찰할 것인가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배우고자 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과거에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미래에 베푸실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해야 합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을 다시 읽어드릴게요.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여기서 떠낸 반석과 우묵한 구덩이는 이 절 말씀과 연결해서 해석하면 과거에 보잘것없던 존재였던 아브라함과 사라를 상징하는 말씀입니다. 그들의 과거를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갈대아 지방에서 우상을 숭배하던 칠십 세의 그 보잘것없던 노인에 불과하던 아브라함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백 세가 되어 남성의 기능을 상실하고 구십 세가 되어 경수가 끊어진 사라에게 복을 주어 창대하게 하셨습니다. 아무 존재감도 없던 그들을 그와 같이 축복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여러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믿음의 사람들도 환경이 너무 어렵거나 도무지 미래가 보이지 않는 상황이 되면 마음이 무너지고 믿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낙심하는 유대 백성들에게 용기를 주시고자 너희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사라의 사건을 말씀합니다. 혈혈단신이었던 아브라함과 생명을 잉태할 수 없었던 사라에게 어떻게 복을 주었는가, 어떻게 그들이 창성하게 되었는가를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베푸신 과거의 은혜를 그 생각하면서 오늘 삼 절에 언급한 회복에 대한 말씀에 대하여 믿음을 가지고 또 소망을 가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삼 절 말씀을 보면 황폐한 광야와 사막 같은 이스라엘을 에덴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다라고 이미 이루어진 완료형으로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이란 지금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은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유한한 인간의 지혜와 경험으로 볼 때는 지금 사막같이 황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회복되는 것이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으로 볼 때는 에덴 동산같이 변합니다. 가능합니다. 그와 같은 믿음으로 창조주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사람은 반드시 미래 영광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는 반드시 지켜내야 됩니다. 사 절 말씀 보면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바벨론이라고 하는 거대한 힘 앞에 위축되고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포기하려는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라고 하는 현상을 주목하지 말고 하나님께 주의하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말씀하세요. 인간의 생사화복과 성공과 실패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공중에 날아가는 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 절 육 절 말씀을 보면 세상이 제 멋대로 돌아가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입니다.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경영하십니다. 그러므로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우리, 우리, 우리의 미래가 복되게 열어가려면 역사의 주관대, 주관자신 하나님을 주목하고 하나님께서 역사를 운행하시는 말씀에 주목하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친밀한 관계로 만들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친밀하게 만들어가고 언제나 현실을 보지 말고 상황을 보지 말고 하나님께 주목하고 하나님 말씀에 주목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생사화복에 대한 모든 말씀이 하나님 말씀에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진행하시는 모든 역사가 말씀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님이 친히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떡으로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공의를 믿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십시오. 사 절, 오 절, 육 절, 팔 절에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공의라는 단어예요. 사 절에서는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말씀하시고, 오 절에서는 내 공의가 가깝다고 말씀하시고, 육 절에서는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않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공의, 하나님의 공의란 것은 한 번 택한 백성은 반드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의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택한 백성이 징계를 받아 고난을 받고 있을지언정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공의, 그 공의는 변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공의 때문에 반드시 구원받고 회복시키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공의는 인간의 행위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공의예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비방하고 박해하는 사람들의 행위에 대하여 반드시 갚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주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공의로 갚아주십니다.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제멋대로 돌아가는 것 같고 불법이 승하는 것 같고 아무리 캄캄해 보여도 하나님의 공의의 빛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자, 칠 절 말씀을 보시면 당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비방했을 것입니다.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너희가 섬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너희가 왜 이 모양 이 꼴이냐? 너희가 율법대로 살고 말씀대로 산다고 도대체 나아진 것이 무엇이냐? 라고 조롱하고 비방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속이 상하고 마음에 어떤 슬픈 분노가 밀려왔을 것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삼 절을 보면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계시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조롱하고 비방할 때 여러분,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내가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같이 소리치고 같이 분노하며 대항할 수 없기 때문에 침묵하지만 속이 상하고 아프고 눈물이 나고 때로는 분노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러한 비방들은 이미 믿음의 사람들의 구약이든 신약이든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있을 것이라고 예고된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비방 때문에 너무 속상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 비방을 믿음으로 견뎌내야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비방을 통해서도 내가 받아야 할 교훈이 있다면 그 교훈을 받으려고 애써야 되고, 어떤 경우도 비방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거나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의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악의로 비방하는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여기 이 구절에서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다 하는 표현은 비방하는 사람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징계는 조용히 서서히 천천히 찾아오지만 결국 그들에게 비참한 결과를 맞게 될 것을 암시해 줍니다.
여러분, 성경이 분명히 말하는 진실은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의 행위에 대하여 선악간에 반드시 갚으십니다. 현재에서도 갚으시고 먼 미래에도 갚으십니다. 당사자에게 갚든지 아니면 그 후손에게 갚으십니다. 이것은 성경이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공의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비방할 때, 나를 애매하게 고통을 줄 때 사람들의 비방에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공의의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이 구약의 지혜서인 전도서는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인간이 가져야 되는 인간의 인생의 지혜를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이 전도서의 지혜를 쭉 말하고 마지막 결론, 너희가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은 모든 인간의 행위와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신다. 결론을 내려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정말 복된 미래를 열어가려면 선악간에 반드시 갚으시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내 인생을 포로처럼 묶고 있는 상황을 만날 수 있고 또 사람들에게 어떤 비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냥 들려주고 보여주는 현실에 함몰되지 마시고, 첫째, 과거에 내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반드시 미래에도 베풀 은혜를 확신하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을 주목하지 말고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주목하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며 하나님의 관계를 끝까지 친밀하게 만들어 가십시오. 사람들의 비방 때문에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선악간에 갚으시는 하나님의 공의에 맡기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진심으로 우리 인생의 절대 가치를 삼일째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친근히 하며 살아간다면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인생은 견고하게 세워가시고 선악간에 갚아주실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오직 신뢰하고 오직 경외하면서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따라가는 진리의 길, 생명의 길인데도 여러 가지 도전이 있고 우리를 속상하게 하는 비방하는 세력들이 있고 우리를 조롱하는 세력이 있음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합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걸어가는 길이 진리의 길임을 확신하기에 오늘도 묵묵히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오늘 이 이사야 오십일 장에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들이 우리에게도 허락되는 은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공의의 하나님, 선악간이 반드시 갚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공의에 맡기고 누가 뭐라 해도 믿음의 길을 끝까지 완주하는 저희들이 되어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걸어가는 길이 십자가 짐 같은 고생도 있겠지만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와 갚아주심과 영광을 마침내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 고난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에게 과거에 베푸신 주의 은혜를 기억하라. 미래도 반드시 은혜로 너희를 인도할 것이다 약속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공의로 갚아주실 것이니 보이는 상황만 보지 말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고 하나님을 주의하며 친근히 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합니다. 말씀 붙들고 이 시간 하나님, 보이는 환경과 상황에 함몰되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되 십자가에서 생명 주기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붙들고 살겠습니다. 그 사랑 의심하지 않고 그 사랑 끝까지 신뢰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겠습니다. 여러분 결단의 기도를 드리시고 우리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개인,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고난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이는 고난에 함몰되지 말고 그 고난 때문에 너무 속상하지 말고 사람들의 비방과 조롱 때문에 너무 마음 아프지, 아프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끝까지 과거에 베푼 아버지의 사랑을 믿을진대 미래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그 사랑 베풀 걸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라는 약속의 말씀을 오늘도 우리가 붙듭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세상을 바라보면 사람의 악함이, 사람의 여러 가지 힘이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역사를 준행하시고 반드시 하나님이 선악간에 갚으시고 여호와의 공의는 여전히 해처럼 빛난다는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공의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나를 사랑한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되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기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을 붙들고 아버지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아도 아무 소리 들리지 않아도 여호와를 신뢰하는 믿음으로 믿음의 여정을, 믿음의 길을, 그 좁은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을 더해 주시고 이런 믿음을 걸어갈 때 우리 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 수준을 아시는 주님께서 때마다 시마다 아버지 여러 가지 사람을 통하여 환경을 통하여 위로하시고 격려하셔 주셔서 아버지 마침내 믿음의 길을 영광스럽게 완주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끝까지 주님 붙들겠습니다. 아버지 사람의 소리에 아버지 휘둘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겠습니다. 말씀에 주의하겠습니다. 주여 붙들어 주십시오. 말씀해 주십시오. 아버지 하늘의 힘을 더해 주셔서 이 모든 도전을 능히 이기고 주님의 사람으로서 내 정체성과 믿음을 보존할 수 있도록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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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